아이고, 번아웃이 오고 오랜만에 방송이군요. 아따, 여러분 번아웃이 와서 좀 쉬다가 복귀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할 컨텐츠는, 자, 이번 신스킨 나오지 않았습니까? 온천 시리즈. 거기서 이 아리 야간개장 영혼대꽃 온천 아리를 뽑으려고 하는데요. 솔직히 시간이 될 줄 모르겠어요. 솔직히 지금 시간이 타이트하거든요. 미리 그 원래 충전하는 곳까지 그 원래 충전하는 것까지 그 하 했거든요. 그런데 방송이나 녹화로 안 틀어지고 있었어요. 예, 방송에 녹화를 일절 그 분명히 송출 시작, 그 방송 시작, 녹화 시작을 누-, 눌렀다? 그리고 혼자서 아브라카다브라시 이러고 있었고 충전해왔습니다. 이러는데 홀리 안 되고 있었음. 그것 때문에 그전 내용은 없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넘어가고 다시 인사를 하고 시작합시다. 여러분들, 예, 허눈, 이 허눈이가 왔습니다. 예, 오늘 할 컨텐츠는, 자, 아리 그 신화, 그 변형급 신화 스킨 나왔다 했잖아요. 여기 성소에 들어가서 보면 이거를 뽑으려고 미리 돈까지 다 충전해왔습니다. 이번 온천 시리즈나 그 다른 거 보면은 이미 다른 유튜버들이 이미 다 리뷰했을 걸 믿고, 어차피 아마 제가 올릴 때쯤에 다 리뷰했을 거고 하니까 바로 합시다. 지금 시간이 타이트해요. 그 조금 있으면은 제가, 아따, 그 와중에 캠도 켜고 있었네? 오메! 나 지금 뭐 다 이게 거기서 프리미어가 있다 보니까 제가 이게 빠르게 뽑고 빠르게 한 판에서 두 판 하고 빠르게 바로 풀, 롤, 아, 발로란트 프리미어를 하고 해야 돼서 시간이 없습니다. 아쉽게도. 예, 그것 때문에 약간 지금 빨리 미흡하고 약간 빠르게 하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예, 그리고 솔직히 제가 뭔 말을 하든 여러분들은 다 이게 궁금하시나요? 이거 뽑는 거. 예, 뽑는 거 가봅시다. 일단 뽑는 거부터. 아, 그건 케미치가 왜 이러냐? 아, 나 동생놈 이래서 안 돼. 동생놈 이래서 안 돼요. 아이, 자, 빠르게 가봅시다. 에이, 솔직히 이거 십 연째 나올 일이 없으니까 천장으로 가야죠. 황금색이 그래도, 아, 보라. 아, 아, 보라색이어도 좋아, 보라색이어도 좋아. 아, 데니시 막 반갑고. 이거 뽑은 거 아니에요? 아리 뽑았는데 김장 프로? 야, 이 정도 뽑은 거 아닌가? 어, 이 정도면 <laughs> 뽑-, 뽑은 거 어? 바로 이제 이십 연차. 아, 야, 아, 너무 떨린. 근데, 어! 황금색! 어?
오? 어? 아니, 어, 나 천장 찍을 생각이었는데, 아, 이러면 영상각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도 돈은 아꼈다. 아이, 너무 좋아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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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참, 응. 아이, 이거 누가 그 천장 치라? 어? 아, 나 천장 안 치고 단 이십 연째 뽑았는데. 얄미웠죠? 제가 생각해도 얄밉네요. 아, 그래도 돈이 남아도니까 이거 십 연차만 해봅시다. 아, 하지 말 뻔했나? 아니, 뽑았잖아, 신화급아리. 나 이거 없는데. 오, 그래도 여기 와, 이쁘다. 확률 좀 봐봅시다. 확률이 영 점 오잖아요. 영 점 오를 단 이십 연차 만에 뽑았지요. 아, 누가 천장 치나? 나? 아, 아, 너무 신납니다. 아이고, 쪽팔려서 못하겠다 이제 슬슬. 아, 근데 야, 이걸 뽑네? 아니, 어, 세상에 이거 이십 연차 만에 뽑는 사람이 있다고? 두둥탁? 아, 근데 있을 수도 있죠, 십 연차 만에 뽑는 사람도. 자, 여러분들, 자, 아리 스킨을 뽑았으니까, 자, 훈련 연습 모드에서 한번 스킬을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 어딨어? 헤이 아리. 에이,
똑똑한 여우는 절대 잡히지 않거든.
와, 아리 스킨 이쁘다. 자, 로비는 자, 이렇게 그 테두리까지, 이 테두리도 금붕어로 되어 있네요.
끝나면 다들 영혼의 꽃 온천에서 전장의 스트레스를 씻어내길 강력 추천해.
자, 일단 기본으로 봐봅시다.
별빛은 언제나 깊은 사연이 있는 손님들을 끌어당기지.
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리 중에 막. 자, 그 전에 한번 봐봅시다. 아리 컨트롤부터 감정표현부터 봐봅시다.
내가 널 왜 먹어, 뻐끔아.
미니언
내
컨트롤 일 번이 뭐예요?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단짝 친구인데. <laughs>
컨트롤 일 번은 금붕어를 계속 아주 소중히 껴안고 있네요. 컨트롤 이 번.
뻐끔이가 넌 너무 뻣뻣해서 싫대.
칼 들고 위협한 군무어 귀엽네요. 아, 이게 끝이야? 그냥 다른 이모트 그 감정표현과 다르게 계속 유지되고 컨트롤 삼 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노래가 좋네요. 컨트롤 사 번. 그냥 비웃네요. 이게 끝인가? 아리 사 번까지 다 봤고요. 이제 모델링 같은 경우는 보면은 너무 잘 나왔죠. 보면은 이제 인게임이라든가 보면은 잘 나왔네요. 이, 이쁘고 좋은데요? 잘 나왔고, 이제 가는 거, 입체화 켰을 때 가는 거나 보면은 물, 앞에 물고기들이 이끌어주는 게 오, 이쁘고 약간 그 야광, 야광등 같이 어, 약간 비춰주는 게 좋고, 꼬리 보면은 약간 빛나고 어, 좋은데요?
스트레스가 없인 행복을 만끽할 수 없는 법이야. 스트레스가 내 가장 큰 스트레스라고.
그리고 이제 스킬들을 봐봅시다. 일단 Q 스킬부터.
때는 다 밀었고
오, 황금 색깔. 오, 황금 색깔 잉어? 그 금붕어로 나가고 W.
재계의 바람이야.
W는 세 개의 금붕어가 돌면서 나가네요.
정작 안식이 필요한 사람들은 꼭 안식을 찾지 않더라.
어, 이 스킬. 아, 이 스킬은 뭔가 아쉬운데? 아, 이 스킬 뭔가, 아, 아쉬운데? 음. 아니, 잘못했구나. 이 스킬이,
열 좀 식히라고. 오늘 밤엔 별들이 날 달래주네.
아, 이 스킬이 약간 이 스킬은 약간 하트 물고기가 약간 포켓몬스터처럼 그 하트 물고기가 나갔으면 좋겠는데 아쉽고요. 그래도 전반적인 스킨은 이쁘고 좋네요. 이제 마지막 궁극기.
분위기 망치지 말라니까.
아, 소용돌이 치고 약간 오! 약간 검은 색깔 단발에서 이제 파란 색깔? 오, 그리고 또 옷 전체적으로 빛나네요. 오, 그리고 십일 레벨 들었을 때 보면은,
이제 나를 돌볼 시간이네. 순간을 만끽해봐.
아니, 골드였나? 자, 보면은 궁 켰을 때는 이-, 진짜 이쁘고 좋네요.
별빛 아래에서 마시는 차 한 잔이 내 하나뿐인 특별한 경험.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변형급은 인게임 가서 플레이 해야지 할 것 같은데,
안녕, 귀염둥이. 선물이야. 못 잡을걸?
이게 궁 키고 해도 스킬을, 어? 아닌가?
내 온천에선 내 마음대로.
오, 궁 키고 하니까 아, 임팩트가 달라진 것 같지? 궁 켰을 때랑 안 켰을 때랑 다른 것 같네요. 네, 맞네요. 오, 궁 켰으면은 Q가 약간 검은 색깔로, 처음 돌아오는 거 전에는 검은 색깔,
미끄러지지 말고. 수영 잘하니?
그리고 약간 환한 걸로 바뀌네요. W도. 아, W는 그대로 Q만. 오!
스며들게 두라고.
오, 이거 좋네요. 오. 저는 이번 스킨 뽑는 거는 좋다 생각하고요. 이게 시간 관계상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평으로는 한 이 스킨이 아깝고, 이제 나머지 이제 변형급이니까 그거는 이제 인게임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시간 관계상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치지직 팔로우 해주시고 좀 많은 신청 바랍니다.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하세요, 허눈입니다. 영상이 갑자기 뒤에 뭐가 나와서 놀랐죠? 아, 영상이 너무 짧은 것 같아서 이제 쿠키 형식으로 리뷰 좀 하나 하려고. 리뷰? 그냥 소개! 그냥 자랑입니다, 사실상. 어이쿠, 우리 집 주소를 공개할 뻔했잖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 잠깐만, 우리 집 주소를 공개할 뻔했어. 자, 다 뗐으니까. 자, 이게 무엇인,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아, 바로 티원 이번 이공이오, 아, 이천이십오 년 두 번째 잠바입니다. 이미 나온 지도 꽤 됐고 이미 다 아시겠지만, 이미 다 아시겠지만, 그, 예, 그냥 샀습니다. 좀 늦게라도. 아니, 약간 이공이삼 느낌이기도 하고 이천이십삼 년도 그 바람막이 느낌 마냥 그때는 게임을 안 했을 때기도 하고 그때 나온지도 몰랐어요, 솔직히. 와, 이쁘다. 조금 이따 돈 모아서 사야지 했는데 다음 달에 어이구 이제 사야겠다. 하필 다음 달에 돈을 다 모았는데 어이쿠 끝났다네. 어이구 망했다 이러면서 못 샀거든요. 그래서 이번 거는 진짜 입고 다닐 만해서 샀습니다. 예, 이렇게 샀고요. 어이씨, 뭐야, 이렇게 됐었네. 뭐야. 근데 이게 그 제가 그 페이크 키링도 샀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박스에다 줬는데 옷이니까 약간 이런 비닐 포장해서 주신 주네요. 어, 잠깐만, 왜 이렇게 커? 아니, 기장이랑 너무 다른데? 어, 뒤에 이렇게 엘씨케이 있네요. 사이즈는 투엑스라지고요. 그 길이를 봤는데 제가 입을 만한 거고, 제가 그 밖에 나갈 때 잠바를 자주 입어서 이걸로 샀습니다. 오, 진짜 가을 점퍼 느낌이네. 아마 이제 티원 경기 이 제 방송 와서 예, 티원 경기 보신 분들 할 겁니다. 제가 티원 어! 어! 이런 거 이제 아마 그 티원 경기 때마다 보지 않을까. 예, 올라갈 때쯤이 언젠지 모르겠지만 엘씨케이 오, 딱 맞네 생각보다. 오, 생각보다 실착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편하고요. 그 편하고 그냥 딱 편하고 좋, 좋은데요. 딱 그냥 가을에 입기 딱 좋다. 가을에 입기 좋고, 오, 예, 그냥 가을에 입기 좋고 편하다. 그리고 그냥 무난무난하게 그냥 밖에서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딱 그런 느낌이고, 진짜 티원 좋네요. 아이, 이번 가을 점퍼는 제가 이런 대회 이런 잠바는 팀 잠바는 처음 사보는데, 그 약간 굿즈 잠바 같은 것도 있잖아요. 애니 잠바, 애니메이션 굿즈 잠바를 샀는데 그런 것도 약간 재질이 별로라서 방구석이 그냥 옷장 안에 있거든요. 제 방 옷장이. 이런 옷장은 제 방이 아니기도 하고 원래 아빠 방이라서 할머니나 아빠 옷이 있어요. 할머니 옷이나 아빠 옷, 동생 옷이나. 저는 제 방에서 제 옷만 따로 있기 때문에 생각 그것 때문에 아마 안짝이 있지 않을까. 저도 유-, 한 삼 년 정도 못 봐가지고 그 잠바를. 어쨌든 그런 거에 비해서는 확실히 편하고 좋다. 그리고 따뜻하고 이거 한 구월달? 그 구월 약간 선선해질 때 한 그때 입어도 딱 좋을 것 같은 재질이고, 그냥 평상시에도 그냥 오바싸바 떨어서 지금도 입을 수, 지금도 그냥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있을 것 같다 느낌이네요. 그러면은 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그럼 안녕. 바이.